주준은 군사를 이끌고 수도로 돌아와 조서에 의해 거기장군 겸 하남윤으로 봉해졌다. 주준은 손견과 유비 등의 공을 상주했다. 손견은 인맥이 있어 다른 군의 사마로 임명되어 떠났지만 유비만은 오랫동안 소식을 기다렸으나 아무런 벼슬도 받지 못했다. 세 사람은 우울하고 즐겁지 않아 거리를 어슬렁거리다가 마침 낭중 장균의 수레가 도착하는 것을 보았다. 유비가 그를 보고 자신의 공적을 아뢰자 장균은 크게 놀라며 즉시 입궐하여 황제를 뵙고 아뢰었다.
지난날 황건적이 반란을 일으킨 근원은 모두 십상시가 관직을 팔고 작위를 팔았으며 친한 자가 아니면 쓰지 않고 원수가 아니면 벌하지 않아 천하를 대란에 빠뜨렸기 때문입니다.
장균이 또 말했다.
지금 마땅히 십상시를 베어 그 머리를 남교에 매달고 사자를 보내 천하에 공포하여 공이 있는 자에게 큰 상을 내리시면 사해가 저절로 평안해질 것입니다.
십상시가 황제에게 아뢰었다. 장균이 주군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황제는 무사들에게 명하여 장균을 쫓아내게 했다. 십상시가 함께 의논했다. 이는 필시 황건적을 격파한 공이 있는 자들이 벼슬을 받지 못해 원망하는 말을 하는 것이다. 우선 성에 명하여 작은 벼슬이라도 주게 하고 나중에 다시 처리해도 늦지 않을 것이다. 이리하여 유비는 정주 중산부 안의현위로 임명되어 정해진 날에 임지로 떠나게 되었다. 유비는 병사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내고 단지 20여 명의 수하만 데리고 관우, 장비와 함께 안의현으로 부임했다. 현의 일을 맡은 지 한 달 동안 백성들에게 조금도 해를 끼치지 않으니 백성들이 모두 감화되었다. 부임한 후 관우, 장비와는 밥을 먹을 때도 한 상에서, 잠을 잘 때도 한 침상에서 함께했다. 유비가 많은 사람들 앞에 앉아 있을 때면 관우와 장비는 하루 종일 지치지 않고 곁에 서서 시립했다. 현에 도착한 지 넉 달이 채 되지 않아 조정에서 군공으로 관리가 된 자는 도퇴시켜야 한다는 조서가 내려왔다. 유비는 자신이 그 대상에 포함될까 의심했다. 마침 도구가 순시차 현에 도착하자 유비는 성곽 밖으로 나가 맞이하며 도구에게 예를 올렸다. 도구는 말 위에 앉은 채 단지 채찍으로 가리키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다. 관우와 장비 두 사람은 모두 분노했다. 관사에 도착하자 도구는 남쪽을 향해 높은 자리에 앉았고 유비는 계단 아래에 서서 시립했다. 한참 후에 도구가 물었다.
유현위는 어떤 출신인가?
유비가 대답했다.
저는 중산정왕의 후손입니다. 탁군에서부터 황건적을 토벌하며 크고 작은 30번 이상의 전투에서 미약한 공을 세워 지금의 직책을 얻게 되었습니다.
도구가 크게 소리쳤다.
네가 황친을 사칭하고 공적을 허위로 보고했구나. 지금 조정에서 내린 조서는 바로 너 같은 부패한 관리들을 숙청하려는 것이다.
유비는 연신 예, 예 하며 물러났다.